첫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접종률이 삼십 퍼센트에 이르는 등 백신 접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마스크 착용 면제와 집합 제한 예외 적용 등 백신 접종 혜택도 부여되면서 일상 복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백신을 접종하고도 감염되는 이 돌파 감염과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이 이어져서 아직 안심하긴 이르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다혜 기자입니다.
강원도 원주의 한 공원, 마스크를 쓰지 않고 걷는 시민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일 일부터 백신을 일 차라도 맞은 사람은 수도권을 제외한 지역의 공원 등 야외에서 마스크를 벗을 수 있습니다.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된 지 무려 팔 개월 만에 빗장 해제입니다.
사람이 있으면 쓰고 사람이 없으면 또 이렇게 내리고 그래요. <laughs> 그 공기를 마시는 게 좋죠.
백신 접종자가 늘면서 일상회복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지만 여전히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수도권에서는 백신을 맞은 사람도 실내외 상관없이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합니다. 최근 수도권 확진자 수가 늘고 있고 접종 후에도 확진되는 돌파 감염과 변이 바이러스 증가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다는 이유입니다.
자꾸만 변이가 나니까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이게 또 이 차, 삼 차가 또 나면 그 예를 들어서 경제도 좋지 않을 것 같고.
전문가들도 여전히 개인 방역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변이 바이러스가 빠르게 확산하고 있어 백신 접종이 칠십 퍼센트를 넘고 집단 면역이 형성되기 전까지는 방역이 최우선이라는 뜻입니다.
어, 저는 그 마스크, 특히 야외 마스크 착용은 굉장히 좀, 어, 우리가 혼란이 와요. 어, 누가 백신을 맞았는지도 알 수 없지만 백신을 맞더라도 일 회 접종은 정말 효과가 떨어지고 이 회 접종에도 지금 돌파 감염이 해외 사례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감염 경로가 불분명하거나 무증상자가 늘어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는 더욱 중요합니다.
어, 늘 개인 위생 음, 수칙을 잘 지키고 그다음에 아는 사람들끼리만 주로 뭐 회식을 한다던가 거리두기 완화에 그 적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늘 실내에서 마스크 쓰기 한다던가 환기한다던가 이런 것들은 철저하게 지켜야 될 것 같고요.
백신 접종으로 기대감이 높아진 일상 회복, 또다시 바이러스 대유행으로 번지지 않도록 섣부른 안심보다 감염 예방의 고삐를 조여야 할 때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다혜입니다.